안녕하세요. 송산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어르신들 모두 몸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원래대로라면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수업을 직접 진행했을 텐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일 회기 스마트폰 다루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기 스마트폰 다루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폰 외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께서 쓰고 계신 핸드폰의 회사가 주로 삼성이거나 엘지이실 거예요. 스마트폰 외관을 보면 삼성은 오른쪽이 휴대폰을 잠그거나 끌 때 사용하는 전원 버튼, 왼쪽이 소리를 키우거나 줄이는 버튼입니다. 밑에는 홈 버튼이라고 해서 휴대폰 화면을 켜거나 처음 화면으로 돌아갈 때 누르는 버튼이에요. 뒷면에는 소리가 나오는 구멍, 맨 아래에는 충전기를 꽂는 곳이 있습니다. 엘지 휴대폰은 주로 뒷면에 버튼이 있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이 동그라미가 전원 버튼이고, 전원 버튼 위아래로 소리를 키우거나 줄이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에는 소리가 나오는 구멍과 충전기를 꽂는 곳이 있어요. 두 번째로 기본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상단바라고 하는 것은 어르신들께서 화면의 맨 윗부분을 아래로 끌어내리면 나오는 이 화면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주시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실 수 있고, 여기서 옆으로 더 넘겨보시면 많은 항목들이 있어요. 여기서 어르신들께서는 와이파이, 데이터를 켜고 끄시거나 전화 올 때 소리가 나, 나게 할지 안 나게 할지, 손전등 켜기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화면 맨 윗부분을 누르고 아래로 끌어내리면 나오는 화면이고, 여기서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설정하고 벨소리, 무음 모드 설정, 손전등 켜기 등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내비게이션 바는 화면 맨 아래에 있는 버튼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의 버튼이 나란히 있을 거예요. 맨 왼쪽 거는 내천자처럼 생겼죠. 이건 어르신들께서 실행 중인 어플이 무엇인지, 다시 말해서 최근에 켰던 어플이 무엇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버튼은 첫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는 버튼이고, 오른쪽 버튼은 뒤로 가는 버튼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천자처럼 생긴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실행 중인 화면들이 뜰 거예요. 화면이 여러 개가 떠 있으면 휴대폰도 일을 많이 해서 힘들기 때문에 이걸 위로 밀어서 위로 밀어서 지워주거나 밑에 있는 모두 닫기를 눌러서 한꺼번에 다 지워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어플리케이션 까는 방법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스마트폰으로 트로트를 듣고 싶으시거나 지하철 노선도를 보고 싶으실 때 휴대폰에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깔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플레이스토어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있는 검색창을 눌러주세요. 검색창에 어르신께서 원하시는 어플의 이름을 검색하시고 눌러주세요. 저는 지하철 종결자라는 지하철 노선도 어플을 깔고 싶어서 검색했어요. 오른쪽에 초록색 네모 안에 설치라고 써져 있는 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대기 중이라고 뜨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그 글자가 열기라고 바뀌면서 설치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화면에 이렇게 지하철 종결자가 깔려있죠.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생긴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눌러주신 다음에 검색창에 어르신이 원하는 어플의 이름을 검색하고 초록색, 초록색 네모 안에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첫 화면에 깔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로 폴더 만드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비슷한 어플리케이션끼리 모임을 만드는 방법인데요. 폴더는 이 어플리케이션을 한 곳에 모아주는 주머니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하철 노선도, 버스 시간표, 지도를 한 폴더에 넣으면 모아놓지 않을 때보다 더 깔끔하고 어플리케이션을 찾기도 쉽겠죠? 먼저 첫 화면 맨 밑에 있는 점이 아홉 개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폴더에 넣고 싶은 어플리케이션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에 이렇게 말풍선이 뜨는데요. 여기서 항목 선택을 눌러주시면 어플리케이션의 왼쪽 위에 이렇게 파란색 점이 생겨요. 한 곳에 모으고 싶은 어플리케이션을 모두 눌러주신 후에 오른쪽 맨 위에 있는 폴더 추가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폴더 이름 입력을 눌러서 폴더의 이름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만약에 지하철 노선도와 버스 시간표, 지도가 있는 폴더라면 폴더 이름을 길찾기로 설정할 수 있겠죠? 정리해 볼게요. 첫 화면에서 맨 밑에 점이 아홉 개 있는 버튼을 누른 후 폴더에 넣고 싶은 어플리케이션을 꾹 눌러주세요. 말풍선의 항목 선택을 누르신 후에 한 폴더에 넣고 싶은 어플리케이션들을 모두 눌러주세요. 그리고 맨 오른쪽 위에 있는 폴더 추가를 눌러주세요. 폴더 이름 입력을 누르시면 폴더 이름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어플리케이션을 숨기는 방법입니다. 간혹 지우자니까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것 같고 놔두자니 거슬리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잠시 숨겨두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숨기려면 먼저 첫 화면 맨 밑에 있는 점이 아홉 개 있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오른쪽 맨 위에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 여기 홈 화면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어플리케이션 숨기기라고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시면 숨기고 싶은 어플을 모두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얀색 네모 안에 어르신께서 선택하신 숨기고 싶은 어플리케이션이 뜨는데요. 모두 선택하신 후에 오른쪽 아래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숨기기 완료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 화면에서 맨 밑에 있는 점이 아홉 개 있는 버튼을 누르신 후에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홈 화면 설정을 누르고 밑에 어플리케이션 숨기기를 눌러주세요. 숨기고 싶은 어플을 모두 선택하신 후에 선택하신 게 맞는지 확인하고 오른쪽 아래에 적용을 누르시면 어플리케이션 숨기기 완료입니다.
그렇다면 숨겨놓은 어플을 어떻게 되돌릴 수 있을까요? 아까랑 아주 비슷한데요. 먼저 첫 화면 맨 밑에 있는 점이 아홉 개 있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오른쪽 맨 위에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 홈 화면 설정에 들어가서 어플리케이션 숨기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하얀 네모칸 안에 어르신께서 숨겨놓으신 어플이 뜨는데요. 여기서 어플리케이션 왼쪽 위를 보면은 이렇게 빼기 표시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 어르신께서 숨겨놓았던 어플리케이션을 다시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 화면에서 맨 밑에 점이 아홉 개 있는 버튼을 누르신 후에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홈 화면 설정을 누르고 애플리케이션 숨기기를 눌러주세요. 하얀 네모 안에 어르신께서 숨겨놓은 어플리케이션 왼쪽 위에 빼기 표시를 누르시고 오른쪽 아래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숨겨놓았던 어플리케이션이 다시 나타날 거예요. 자, 첫 번째 영상에서는 외관 조작법, 기본 기능, 어플 깔기, 폴더 만들기, 어플리케이션 숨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스마트폰 다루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까 잊지 말고 꼭 봐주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